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명령하셨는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얼핏 봤을 때 그냥 느낌이 구약시대에 이런 말 했지 지금과 같이 고도화된 자본주의 경제사회에서 이렇게 무리한 것을 요구하는 것은 맞지 않다, 비현실적이다, 그렇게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가질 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이게 농경사회 때 3, 4천, 3천 년 전에, 몇천 년 전에 그 사회에서는 이런 것이 구워주고 면제해 주는 것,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이 가능하지만 지금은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마음을 닫아버리시면 구약이 우리에게 전혀 쓸모없는 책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법이라는 거는요, 율법을 생각할 때 항상 생각하시는 것은 율법은 최고로 높은 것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법이라는 것 자체가 이거는 지켜야 된다, 이게 카트라인을 정리하는 게 법의 성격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율법을 말씀했을 때 그 율법은 다른 거는 못해도 그래도 이 정도는 지켜야 된다, 이거는 조금만 마음을 기울이면 지킬 수 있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율법을 제시하지, 신앙이 충만하고 열심히 충만하고 은혜 충만한 상태에서 지킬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요구를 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게 법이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안식년에 제도를 주셨을 때에 7년마다 맞이하는 안식년은 빚을 면제해 주는 것이고 노예로 지냈던 사람을 자유하게 해주는 건데, 7년에 한 번씩 안식년이 올 때마다 빚을 탕감해 주라고 했을 때 우리의 생각이 지금은 이런 거 안 된다, 하나님 너무 높은 수준을 요구한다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걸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그것을 들여다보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안식년 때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의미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구약에서만 그렇게 살 것이 아니라 신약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기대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딱 알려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마음은 우리 교회에서 신앙이 아주 탁월한 사람만 지킬 수 있을 정도의 높은 수준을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편견을 버리시고 정말로 7년에 한 번씩 빚을 갚아 면제해라고 했는데 이게 진짜 현실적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인가? 이렇게 면제해줬다가는 아무것도 안 되는 게 아닌가? 그런 부분들에서 먼저 잠깐만 풀어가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에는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과 613개의 율법의 조문을 통해서 7년마다 안식년의 법을 정한 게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율법을 받기 전에 모세보다 조금 이른 시기에 학교 다니실 때 배우셨겠지만 함무라비 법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에도 이 빚을 탕감해주는 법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냥 그 당시에 봤을 때에 조금 합리적이고 정의롭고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함무라비 법전에서도 면제해 주는 것, 탕감해 주는 법들이 있습니다. 왕이 즉위할 때 보통 빠르면 10년 안에도 하겠지만 10년이나 20년에 한 번씩 왕이 즉위하지 않습니까? 왕이 즉위하면 사면을 선포할 때가 있습니다. 새로운 왕이 등장했으니 감옥에 갇혀있는 억울한 사람들, 형량이 아직까지 다 마치지 못한 사람을 내가 사면해 주겠다. 아니, 왜 사면해 줍니까? 그건 왕 마음이죠. 내가 왕이니까, 내가 등극했으니까, 나는 왕으로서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기 원하니까 사면해 주겠다. 그렇게 하면 왕의 말씀이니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 즉위했을 때에 내가 왕으로 이제 즉위해서 다스린다. 빚진 사람들은 빚을 안 갚아도 된다. 그렇게 왕이 명령을 내리면 채무자들이 그 왕의 명령에 순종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왕께서 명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이 당신이 왕이지 당신이 돈 빌려줬습니까? 나는 당신이 말해도 당신 말 안 듣고 빚진 사람의 빚을 끝까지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은 죽습니다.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은 그거는 죽습니다. 백성이면 왕의 말을 들어야 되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더라도 고대 근동에는 빚을 사면하는 것, 노예를 풀어주는 제도가 간혹 있었습니다. 근데 함무라비 법전에 보시면 신기한데요. 돈이 없어서 노예가 된 사람들은 3년간 노예 생활을 하고 난 다음에 4년째에는 자유하게 한다. 이게 함무라비 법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일반 불신자들의 세상 속에서도 함무라비와 같은 사람은 빚을 못 갚아서 돈을 빌렸는데 꾸어지 못해서 노예가 된 사람은 3년간 노예 생활하고 4년째는 풀어줘야 한다. 그게 하무라비 법전이고요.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법은 빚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됐을 때는 7년째는 빚을 탕감하고 그를 빚을 없게 해줘야 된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말하는 게 가혹하고 지키기 어렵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하무라비 법전 밑에서 살고 있는 일반 사람들은 4년마다 빚을 다 탕감해 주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안식년마다 빚을 탕감해 줘라 라고 했을 때에 이 탕감에 적용 안 되는 유대인 랍비들이 연구하면서 탕감에 적용 안 되는, 탕감 안 해줘도 되는 빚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장이 종업원들에게 체불한 임금이 있습니다. 월급을 줘야 되는데 월급을 못 준 거죠. 사장이 빚을 진 거죠. 사장이 종업원에게 빚진 것, 안식년 때 채무를 탕감해야 된다 하는데 사장이 종업원에게 빚진 것은 체불된 임금은 여기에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사장은 무조건 갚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장사하기 위해서 물건을 외상으로 가져간 것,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물건을 가져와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외상으로 가져왔습니다. 빚이 있는 거죠. 이거는 7년 안식년에 면제되는 돈이 아닙니다. 내가 장사하기 위해서 빚진 것은 안식년에 적용되지 않고 갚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담보대출 받은 것, 내가 물건을 우리 집을 담보로 내놓고 그리고 돈을 빌렸습니다. 이 돈은 안식년에 면제해준다 할 때 면제되지 않습니다. 안식년에 면제되는 채무는 뭔고 하면 가난한 사람들이 진 빚입니다. 이 사람은 담보대출할 것도 없고 이 사람은 사업도 못하고 이 사람은 사장도 아니고 이 내한테 돈 빌리는 사람은 정말로 가난한 사람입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하는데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생활이 안 돼서 형편이 되는 사람한테 돈을 빌리러 온 사람이죠. 그냥 아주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주위에 가족들이나 친척들이나 혹시 뭐 청년부나 대학부나 소그룹에서 생활이 되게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담보대출한 것도 아니고 외상떼 간 것도 아니고 정말로 생활이 어려워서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준 겁니다. 이게 도와줄 때 내가 마음이 압니다. 이 사람을 도와줬을 때, 이 사람의 형편을 볼 때 분명히 빌려주긴 했으나 이 사람이 이 돈을 갚을 가능성이 별로 없다. 갚으면 좋지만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갚기는 되게 어려울 거다. 그 가난한 사람에게 빌려준 돈이 집중적으로 해당합니다. 계속 빌려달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생활이 일어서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빚을 져서 안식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6년간 빌려준 것, 혹은 짧게는 2, 3년간 빌려준 것이 있습니다. 빌려준 것이 있는데 안식년을 딱 맞이했습니다. 안식년을 맞이했을 때 이 사람이, 빌려준 사람이 빌려간 가난한 사람을 불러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안식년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어려워서, 생활이 어려워서 내가 빌려준 돈이 있는데 그것을 내가 그냥 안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갚아라가 아니라 아예 그냥 빚이 없는 것으로 탕감해 주겠습니다. 이거를 7년에 한 번씩 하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사업상 거래를 한 게 아니라 우리 집 근처에 가난한 이웃이 있어서 이 사람은 도움을 받지 않으면 생활이 어려운 사람입니다. 내가 그냥 구제해 준 돈이 아니라 구제도 해줬는데 이 사람이 찾아와서 아, 제가 좀 빌려주십시오. 갚겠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있는 거죠. 이 사람은 갚을 가능성이 별로 없는데, 그런데 내한테는 내가 쓰고 난 다음에 내가 필요한 걸 쓰고도 여유의 돈이 좀 있습니다. 그 돈에서 이 사람을 빌려준 것입니다. 이 빌려준 돈이 안식년에 왔을 때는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안식년을 선포하면서 당신처럼 가난한 사람에게 빌려준 돈은 면제해 주라고 했으니까 내가 면제해 주겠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맹세하는 겁니다. 야, 네가 안식년이라고 해서 내가 말한 율법, 내가 말한 그 말씀에 따라서 저 갚을 길 없는 사람에게 저 사람이 빌려달라고 한 것을 면제해 줬구나. 내가 너를 기억해서 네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내가 복을 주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 할 때에 어떤 고민이 있는가 하면 안식년이 내년이에요. 내년이 안식년이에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이, 이 사람은 항상 가난하니까 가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 사람이 와서 돈을 구워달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오래 구워주면 오래 계속 구워줘야 되는데 이 사람이 갚을 길은 없고 내년에 안식년이 딱 오면 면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생긴 갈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사람 보니까 빌려주긴 빌려줘야 되는데 이 사람 빌려주면 갚지는 못하는 건 분명하고 내년에 안식년이 되니까 또 면제를 해야 되는데 그때 생기는 갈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굉장히 인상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손, 마음, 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빚을 면제해 준다라고 할 때에 이렇게 표현이 학자들이 연구한 것을 참고를 해보면 손을 움켜쥐지 말라는 거예요. 이 손을 펴야 이게 주는 거지 않습니까? 주는데 내년이 안식년인데 11월 달에 찾아와서 돈 빌려달라는 거죠. 양자가 다 아는 거죠. 아, 이거 빌려줬다가는 이게 안 되는 거란. 그럴 때 네 마음 움켜쥐지 마라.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네 손을 펴라. 네 마음을 강하게 악하게 먹지 마라. 네 마음을 부드럽게 먹어서 그 사람한테 돈을 빌려줘라. 네 눈을 악하게 뜨지 마라. 이 친구가 어려운 것을 악한 눈으로 바라보고서 외면하지 말고 착하고 부드러운 눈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고 그 친구에게 도움을 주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도움을 주는 사람은 어떤 은혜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나의 재능과 나의 노력과 노동을 통해 나에게 주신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건강과 능력과 성실함으로 우리 가족이 먹고 살 수 있는 돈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여유의 돈도 있습니다. 다른 가난한 사람을 도와줄 여유의 돈이 아예 없는 사람은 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고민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 가운데 내한테는 정말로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 있을 만한 잉여의 경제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 경제력이 있을 때에 네 손을 움켜쥐지 마라. 아, 이거 내가 이거 있으면 좀 더 좋은 내가 원하는 명품을 살 수 있고 게임기를 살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여행도 갈 수 있고 명품 옷도 입고 있을 수 있고 이거 하면 내가 원하는 거 할 수 있는데 이거를 못 줘, 이렇게 움켜쥐지 말고 정말로 끼니가 어려워서 힘들어하는 그 사람에게 네 손을 펴라.
이 손 움켜쥐고 다니지 말고 네 손을 펴라. 네가 손을 펴면 네가 그 이웃에게 도와준 그 돈보다 네 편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내가 은혜를 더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살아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시간이 되시면 차분히 집에 가서 앉으셔서 1부터 7까지, 1부터 21까지 한번 써보십시오. 1부터 20일까지 쓰고 난 다음에 첫째 해 농사, 2, 3, 4, 5, 여섯째 해까지 농사합니다. 근데 여섯째 해는 하나님께서 소출을 몇 배를 준다고 했습니까? 평소에 3배를 준다고 했습니다. 여섯째 해는. 여섯째 해는 소출의 3배를 줄 거니까 안식년에는 농사하지 마라. 요때 3배 받은 걸 가지고 이 안식년까지 먹는 거죠. 여덟째 되는 해는 이때 씨를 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요 6년째 받은 축복을 가지고 6년도 지내고 7년도 지내고 8년째에 씨를 뿌려서 9년째에 곡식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안식년을 하나님께 지키라고 한 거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이거 6년째가 6년까지 일하고 7년째도 일을 하면 경제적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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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브레이크를 딱딱 걸어 놓으셨어요. 어느 정도까지 부자가 되고 소출이 많아져서 곡간을 헐고 더 큰 곡간을 짓고 더 큰 곡간을 짓고 이런 쪽으로 우리가 가지 않도록, 오히려 내가 세상을 살 때에 내 삶의 목표가 곡간을 늘리는 것, 이민교회에 있을 때 이민교회 교인들이 한 말인데요, 화장실 개수를 늘리는 것, 그건 무슨 말인지 아시죠? 가난하게 살 때는 집에 화장실이 한 개거든요. 조금 큰 집 하면 화장실이 한 개 반, 조금 더 성공하면 화장실이 세 개, 이래 되면 이제 부자가 되는 거거든요. 화장실 개수를 늘리면서 사는 일에 인생을 허비하지 말고 네가 7년마다 한 번씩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로서 경제생활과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게 믿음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봐라. 이게 안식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있습니다. 네가 내 말을 잘 듣고 믿고 정말로 안식일을 지키면서 살아왔듯이 예수님과 하나님과 마음이 분주하고 바쁜 가운데 끊어졌다가 주일날 예배 자리에 나와 주일날 안식하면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으로 살아왔는지를 예배를 통해 주일을 통해 지나면서 다시 이어졌던 마음을 다시 이어서 살아가는 게 안식일의 은혜인데, 이 안식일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안식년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안식년의 은혜라는 것은 내가 7년간 살아왔습니다. 10년간 살아왔습니다. 내 삶을 돌아봤을 때에 내가 손을 움켜쥐고 살았나? 아니면 내가 손을 펴고 살았나? 이걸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렇게 살아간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맹세하는데 네가 그렇게 살면 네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안식년에 관한 명령을 딱 보시면 무슨 싸움이 벌어지는가 하면 내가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정말로 믿나 안 믿나 그 싸움이 딱 벌어집니다. 여기서 이제 예를 들 때 골치 아픈데 혹시 여러분 정트리오라고 아십니까? 권석범 장로님은 아실 것 같은데 정명훈 씨, 정경화 씨, 정명희 씨 이렇게 유명한 정트리오가 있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자랄 때 정경화 바이올리니스트는 진짜로 유명해서 BTS 이상으로 유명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정경화 씨가 유학하는 가운데 바이올린도 비싸고 여러 가지로 비싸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모든 외국의 은행, 영국에 있는 은행에서 동양에서 온 동양인이 클래식을 잘한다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엄청난 돈을 대출해 달라고 하니까 아무도 대출을 안 해준 거죠. 그런데 한 그 영국 지점장이 그 어머니의 열성에 감복을 해서 믿고 대출을 해줬습니다. 성공을 하셨죠. 성공해서 정경화 씨가 바이올린 독주를 한다라고 하면 바이올린 티켓, 그 연주의 티켓 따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웠을 때 아무런 노력을 안 해도 가장 좋은 좌석의 티켓을 받은 사람은 그때 도와줬던 그 영국인 은행장이었다, 은행 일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 왜 그랬죠? 믿어준 거죠. 믿어준 거죠. 우리 딸이 이렇습니다 하면 우리가 반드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네가 내 말을, 나를 믿고 내가 정말 네가 안식년에 네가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축복을 내가 써야지, 내만 다 써야지 이렇게 손을 움켜쥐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경제적인 여유를 주셨구나. 내 곁에는 나의 도움이 없이는 생활이 어려운 사람이 있구나. 저 사람에게 돈을 빌려줬었다가는 되돌아받을 가능성은 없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잉여의 가운데 혹은 내가 원해서 이 사람을 도와주면 경제적인 변수를 넘어서서 하나님이라는 변수가 계셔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가는 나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시고 가난한 사람에게 구워준 사람이 하나님이 빚진 것이라 생각해서 나에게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셨다. 나는 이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손을 움켜쥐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내 마음을 굳세게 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악한 눈으로 보지 않을 것이다. 항상 손을 펴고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긍휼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순종하면서 살겠다. 그러면 내가 너의 인생과 너의 삶을 책임지겠다. 그렇게 구약에서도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37편에 참 사랑을 애송하는 시편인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선을 행하십시오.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양식으로 삼으십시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버림을 당하거나 의인들의 자녀들이 걸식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워주면서 사는데 그의 자손들이 복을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선을 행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은 정말로 하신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율법은 가장 높은 수준을 우리에게 강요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냐? 그러면 지금 올해 내 지금 형편에서 나의 지금 경제적 수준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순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시니 제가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순종해 보겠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약속을 지키는 것을 경험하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안식년에 이렇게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수명이 늘었지만 옛날에는 50, 60이면 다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희년은 평생 한 번 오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내가 철들어서 희년을 아는 것은 한 번인데, 안식일을 이렇게 지키고 안식년을 이런 믿음으로 지킨 사람이 자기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희년이 왔을 때 그 희년에서 요구하는 것을 정말로 기쁘게 인생을 딱 마감하고 생이 끝날 텐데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상급이 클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올 한 해 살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정말로 그렇습니까? 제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손을 움켜쥐지 않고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그렇게 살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더 친해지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믿음으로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